탁 놓으면 되는 거야. <laughs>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
들어줄까?
네, 일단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이번에는 한, 한 개 넣는 것도 아니고 둘 동시에 누르고 이건 멈추는 거고. 그래, 이게 출발하는 거다. 네, 이 비밀은요, 나중에 알려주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작하도록 하죠. 그냥 일단 총 좀 갖고 오겠습니다. 근데 과연, 과연 이렇게 했는데 놓을 수, 놓을 수 있을까요? 근데 어떻게 맞추는 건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맞추는 건지 저도 몰라요. 이건 저도 모릅니다. 혹시나 맞추는 법 찾았으면 알려주세요. 알겠죠? 자, 일단 자, 일단 이렇게 하고, 일단 이렇게 하고, 아, 진짜 이게 아, 네, 일단 출발시켜보겠습니다. 아우! 아, 자. 네, 일단 네, 이렇게 했고, 다시 이거는 꼭 잡고, 아이고, 아, 손잡이가 떨어져났네요. 이게 언제까지 나왔나 게임이니까. 아, 자, 이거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. 오, 통과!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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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방금 봤습니까? 방금 봤어요, 방금? 방금.
엄마, 긴장 없었으면 이거 네 소리였잖아.
네, 이렇게 통과. 네, 자, 그러면 <laughs> 자, 그러면 여기서 리셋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너마이트. 네, 어땠나요? 자, 다음에도 멋진 로봇을 어, 갖고 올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 다, 다음에 캐, 캐논 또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바이바이. 아, 잠깐! 안 해줬지요. 아, 맞다. 이거 비밀은 이 적외선 센서 때문입니다. 음, 요, 요거 때문에, 요거 때문에 이게 멈추고 이게 음, 움직이는 거거든요. 네, 이, 이게 <laughs> 눈입니다. 이게 로봇의 눈이라고 치면 되죠. 자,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요구르트가 똥 쌉니다.